좌표를 구하는 건데 이제 한 삼각형이 주어진단 말이야. 그리고 세 삼각, 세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얘는 X좌표는 무엇이고 Y좌표는 무엇이다. 이런 식으로 얘도 좌우 상하 뭐 콤마 뭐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무게중심을 그릴 수 있는데 무게중심은 배꼽이지, 배꼽. 이 삼각형의 배꼽이 어디 있느냐 하면은 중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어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점의 좌표를 먼저 구하셔야 돼요. 이 중점의 좌표는 얘랑 얘랑의 중간이잖아. 그러니까 엑스 투와 엑스 쓰리의 가운데 아니야? 그래서 뭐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이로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엑스 투랑 엑스 쓰리를 더한 다음에 얘네 둘의 평균, 높이도 낮은 놈, 높, 높은 놈 더해서 나누기 이 한단 말이죠. 여기까지 구했어요. 얘가 지금 비씨의 중점이에요. 근데 우리 배웠어. 여기도 중점을 연결하고 여기도 중점을 연결하면은 무게중심이 나온단 말입니다. 중점, 중점, 중점이에요. 근데 우리 B를 알고 있지 않니? 몇 대 몇이었죠? 이 대 일이었잖아요. 그러면은 배꼽이라는 사람은, 배꼽이라는 사람? <laughs> 미안하다. 웬 사람? 아, 배꼽이라는 애는, 배꼽, 얘도 애네? 자, 배꼽이라는 애는 하여튼간 이거부터 이거, 이 점과 이 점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이에요. 내분점이라고요. <laughs> 배꼽이라는 사람은 내분점입니다. 내분점이기 때문에 마시마로를 크게 그리시고 이 대 일을 뭐 하셔야 돼요? 더해야 돼요. 이 대 일, 이 대 일 이렇게 더합니다. 근데 이 이는 얘를 곱하셔야 되거든요. 원래 왜 사랑하지 않, 뭐, 가지지 못한 건 사랑하게 돼 있다고 해가지고 얘랑 얘랑 곱할 거 아니겠어요? 한번 써볼까요? 이 대 일이다. 뭐로부터? A, 엑스 원, 와이 원으로부터는 이만큼 떨어지고 M, 이분의 어쩌고 로부터는 일만큼 떨어지고 얘는 엑스 투, 엑스 쓰리였어요. 와이 투, 와이 쓰리였어요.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대 일 내분점을 구하면 그게 바로 우리 배꼽이라는 애가 될 텐데, 그래서 이 대 일, 이 대 일 더하셨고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가 약분돼요. 보이죠? 이 약분되는 거 안 보이니? 이 약분해서 얘 요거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 쓰면 되는 거죠?
우리 연우는 안 보고 있습니다. 얘랑 얘랑 곱해서 이가 없어지면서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더하기 일 곱하기 엑스 원이니까 이렇게 완성되는 거죠. 여기도 그래. 뒤에 거기를 곱하게 되면은 이가 약분되고요. 얘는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더하기 와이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공식을 외우기가 엄청 쉬워져요. 그냥 이 더하기를 뭐로 적으면 될까요? 삼분의 그리고 세 개를 더하는 거죠. 쉽지 않니? 왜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몸이 배꼽이라는 거는 이 딱 엑스좌표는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의 평균이래요. 국영수의 평균이라고요. 엑스좌표끼리 평균 낸 다음에 답을 쓰면 되는 거야. 그죠? 높이, 이 배꼽의 높이라는 것은 과연 나는 어느 정도 높이에 살고 있느냐 하면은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의 평균이 되는 거죠. 세 개를 더해갖고 나누기 삼. 이해될까요? 이게 바로 무게중심의 좌표가 되겠습니다. 엄청 쉽죠? 안 쉬워? 자, 그래서 이제 공식을 외웠다고 생각하고요. 그려볼게요. 얘가 그냥 일, 이. 비율은 맞지 않지만 삼, 사. 오, 육이라고 할게요. 얘 살고 있었어요. 얘 배꼽이 궁금해요. 무게중심의 좌표, 얘 뭐냐? 라고 했을 때는 앞에는 얼마죠? 일, 오, 삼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삼인가요? 이, 사, 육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너무 잘 잡았는데? 이게 바로 무게중심의 좌표다 라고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공식을 외워주세요. 그래서 여기 나왔어요. 공식은 세 점만 주어지기만 주어져 봐라. 나는 그냥 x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어느 하나를 또 모르, 몰라도 구할 수가 있어요. 봐. 지금 일, 이. 아까 삼, 사였죠? 삼, 사. 어, 근데 말이 안 되지 않니? 아까 전에 이상하지 않았어? 아까 전에 구한 거 어딨어? 나 지금 순간 이상한 느낌 들었는데? 야, 여기 삼, 사인데 여기 삼, 사잖아. 야, 삼, 사인데 삼, 사잖아. 이거 <laughs> 있을 수가 없는 거지. 그림이 잘못됐다는 얘기야, 한마디로. 그림이 일직선이라는 얘기야. <laughs> 아무도, 나 지금 그냥 넘어갈 뻔했는데, 그래도 내가 인지했으니까 너무, 너무, 대, 너무 대충 만든 거지. 말이 되냐고요. 일 콤마 이, 그 다음에 삼 콤마 사, 오 콤마 육. <laughs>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삼각형이. 그러니까 배꼽이 여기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내가 너무 말이 안 되는 걸, 이거 말도 안 되는 걸 해놨죠, 내가. 죄송합니다. 삼, 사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마삼, 마사 이런 식으로 고칠게요. 마삼, 마사. 그러면은 이제 무게중심을 구할 수가 있어.
삼이니까 일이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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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은 삼분의 사인가요? 이렇게 무게중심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하여튼간요. 네, 이게 갑자기 <laughs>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왔고, 분명히 꼭지점에 삼, 사가 있었는데 중심에 무게중심이 삼, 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서 무게중심을 알려준다. 나 무게중심 영 마일이야 라고 알려주잖아? 그럼 너네가 이 좌표를 구할 수 있어. 이제 제삼의 좌표를. 왠 줄 알아? 너네가 얘랑 얘랑 얘랑, 아 아니지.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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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나누기 삼 한 게 영이 돼야 돼. 그러면 합이 얼마가 돼야 될까? 영이 돼야 되겠죠. 합이 영이어야 평균도 영이잖아요. 그럼 얘가 일이고 삼이니까 얘 얼마일 수밖에 없어? 마사가 돼야겠죠? 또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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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나누기 삼까지 한 게 마일이 돼야 돼. 그러면 얘네 셋 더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 합이? 마삼 나와야 되겠지. 마삼 나와야 되니까 얘랑 얘랑 합하면 육이잖아. 그럼 얘는 얼마일 수밖에 없을까? 어, 이렇게 또 구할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 일단 공식을 외워주세요. 무게중심 좌표는 나누기 삼.